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12월 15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 나라, 이 정부가 말이죠. K방역, K방역 하면서 홍보를 많이 했죠. K방역 때문에 선거에서도 이기고 말이죠. 제주는 곰이 부리고 뭐 한다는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봄은 누가 잡는다. 의료인과 국민들이 애써가지고 이 코로나를 정말 애써 애써 이렇게 해놓고 4월 선거를 이겼습니다. 그들은 그때 선거에 재난지원금이란 돈 카드를 딱 꺼내 들었습니다. 국민들 받았죠. 네, 재난지원금. 안 받은 사람 뭐 있겠습니까? 돈 싫다고 하는 분 있겠습니까? 돈 준다는데. 근데 지 돈입니까 그게? 그게 국민 뼈아픈 세금 아닙니까? 지금 보십시오. 세금 얼마나 지금 많이 걷고 있습니까? 오늘 그런 얘기도 나왔죠. 노후, 은퇴자들이 건보료 폭등 등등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이 저항하고 있다는 얘기. 이낙연이가 1월 달에 치료제가 나온다, 3월 달에 백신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 딱 하니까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바로 그냥 딱 한마디 했습니다. 확답 못해! 하고 이낙연에게 확 쐐기를 박아버렸습니다. 잘 박았습니다. 정은경은 뭔가 알고 있거든요. 확답 못해가 무슨 말이겠습니까? 안 돼! 한 얘기보다 더한 이야기입니다. 택도 없는 얘기 마! 이런 얘기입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이거. 다른 나라들은 지금 접종에 들어갔거든요. 우리는 그동안 뭐 했습니까? 1200억이나 들여가지고 K방역 홍보해가지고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때 왜 안 했습니까? 돈이 없어서 계약을 안 했습니까? 흥청망청 가덕도고 어디고 돈을 써대면서 그런 방역 비용, K 화이자 이런데 왜 계약을 안 했겠습니까? 왜 안 했을까요? 도대체 그게 이해를 지금 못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야당은 바로 이 점을 갖다가 백신에 대한 문제를 최대의 화두로 지금 삼고 있는 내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야당은 뭔가를 지금 핵심을 잡으려고 합니다.
이낙연이가 치료제 사용은 내년 1월 하순 이전, 백신 접종은 3월 이전에 시작하도록 노력하고 있다. 딱 빠져나갈 길은 딱 만들어놨습니다. 노력하고 있다. 그러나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중앙방역대책본부 브리핑에서 항체 치료제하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지만 구체적인 접종 가능 시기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아스트라제네카 이 백신은 말이죠. 지금 이 삼상시험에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시험도 지금 시험 중입니다. 왜 이렇게 뒷북을 칠까요? 왜 우리는 모데나라든가 화이자 계약을 안 했는지 도대체 이해를 지금 못하겠다는 겁니다. 네. 일본은 1억 명분을 갖다가 구입을 하기 위해서 딱 계약을 해놨는데 우리는 그 당시에 0명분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백신 문제에 대해서 밝히질 않습니다. 내용을 소상하게 국민들한테 밝혀야 됨에도 불구하고 밝히질 않습니다. 치료제 백신 효과와 도입 시기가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정부나 여당 대표가 백신과 치료제를 언급하는 것은 지금 코로나 유행을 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 도움이 안 됩니까? 그러면 얘기를 안 하는, 국민들에게 안 알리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것을 야당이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이 지금 질문이 바로 그겁니다. 미국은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백신에 대한 얘기를 갖다 계속하는 걸 아마 여러분들은 들었을 겁니다. 선진국들은 지도자가 전부 백신 얘기를 주로 합니다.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백신 얘기가 없었습니다. 정 청장은 항체 치료제가 개발 일정이 가장 빨라 조만간 임상 이상 자료를 토대로 식약처가 사용 승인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이렇게만 말했습니다. 치료제입니다. 걸려라 이거야. 걸리고 나면은 치료하는 치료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방이 중요한 거죠. 정 청장은 경증 단계에서 발병 이후에 초기에 투여하면 코로나가 중증으로 진행한 것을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중요한 건 백신이죠. 백신. 정 청장이 언급한 치료제는 국내 셀트리온이 개발하고 있는 소위 항체 치료제입니다. 지난달 미국 등에서 임상 2상이 끝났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치료제가 없는 시급한 상황에서 임상 2상 결과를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이 확인되면 긴급 승인하겠다. 뭐 이렇게 그럴 가능성으로 이렇게 내비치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효과인데요.
감염병에서 아주 전문가인 그 김우주 고려대 감염내과 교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아직 임상 이상 자료 공개를 안 했지만 기존에 나왔던 리제네론과 릴리 등 외국의 코로나 항체 치료제는 이미 중증으로 진행한 환자에게 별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면서 정확한 자료가 나와야겠지만 방역당국에서 임상 이상으로 긴급 승인이 가능하다고 하니 굉장히 우려가 생긴다. 걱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대해서 이 정부는 좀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깊게 생각하는 그런 혜안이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정재훈 가천대 길병원 예방의학과 교수도 말이죠. 일반적으로 코로나 항체 치료제는 신종플루 당시 타미플루처럼 극적인 치료 효과를 보여준다는 근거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백신이 아닌 치료제는 유행 확산을 막는 효과는 크게 떨어져서 현 상황을 개선하는데 한계가 있다. 이렇게 딱 부정적으로 얘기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 치료제를 경증 환자에게 투여해서 중증 환자 진행을 막아 사망자를 줄이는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지적은 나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백신입니다. 백신이 없습니다. 백신 공급 시기에 대해서 계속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라고 이 정은경 총장은 말합니다. 청장은 왜? 지금 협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공급 시기에 대해서 계속 협상을 진행 중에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말 됩니까 이게? 국민들이 다 묶여있는 이러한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백신을 맞아야 활성하고 활동을 하고 이럴 텐데 백신이 없으니까 무한정 이러고 지나야 되는 겁니까? 거리두기, 거리두기, 3차, 2차 괜찮다 놀아. 그 다음에 안 돼, 또 쪼여, 2.5, 그 다음에 3.0으로 갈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대한민국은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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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3월에 백신을 접종하는 것을 이 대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가장 빨리 국내에 도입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 다른 3사 백신은 구매 확약을 한 상태로 연말까지 2개 이상과 계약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연말이라니요. 다른 3사 백신은 구매 확약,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사기로 약속을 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 계약을 안 한 거죠. 참, 이게 지금, 이게 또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아니, 돈이 없어서 구매 안 한 것도 아니고 이게 지금 구매 확약을 한 상태로 연말까지 2개 이상과 계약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다. 아, 지금 국민들의 생명이 지금 재산이 걸린다는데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까? 사기로 목표로 하고 있는 겁니까? 최초 접종이 예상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미국 FDA 사용 승인이 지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지금 아스트라제네카하고 뭐 백신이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예? 가장 빨리 국내에 도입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스트라제네카인데 그걸 갖다가 3월 달에 백신 접종한다, 바로 이런 얘기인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현재 미국 FDA 식품의약국 사용 승인이 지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김우주 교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난 9월 3상 과정에서 신경계 중증 이상 반응이 나와가지고 영국과 미국에서는 임상을 중단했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게 바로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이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상 반응이 백신과 무관하다는 증거를 FDA에 아직까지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첫 접종 때 절반 용량을 투여하면 더 효과가 좋게 나타났던 원인 불명의 문제까지 겹쳐가지고 진짜 괜찮은 거냐 하는 의심이 커진 상태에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아스트라제네카의 현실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사실상 이번이 첫 백신 개발이라 시행착오가 많을 수 있어 3월 도입을 낙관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전문가들은 하고 있습니다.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만 믿고 있기는 진짜 이거는 어려운 상황이죠. 어저께 어떤 의사들 모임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하고, 다 맞고 난 다음에 나는 먼저 안 맞을래요. 네. 먼저 맞았다가 이거 아스트라제네카 믿을 수 없다. 바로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습니다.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 지금 FDA, 미국 FDA가 승인을 해야 그걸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원래가. 지금 정부가 지난 8일 백신 4,400만 명분을 확보했다고 발표한 이후에 다른 회사 3사 백신 도입 시기하고 물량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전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가 구매 계약이 끝났다고 발표한 다국가 백신 공동 구매 플랫폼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한 1,000만 명분 확보 계약도 어느 회사 백신을 확보할지 등에 대한 구체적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것도 깜깜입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 정재훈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대한 빨리 백신 도입 시기하고 접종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국민에게 설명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언제 끝날지 알고 버티는 것과 무작정 기다리는 것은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 말이 함의하는 뜻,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정부의 방역대책, 백신, 도대체 백신이 어디가 있습니까? 백신을 준비를 왜 안 했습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야당이 지금 가장 주제로 삼는 게 바로 이 백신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어저께 시작을 했습니다. 국민들의 관심이 폭증하는 이유는 우리의 생명과 직관이 돼 있기 때문이고, 또 우리의 사회생활이, 이 사회가 활동을 할 수 있는가, 자유민주주의 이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구속되는 이 상황을 언제까지 가야 할 것인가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지금은 광풍이 부는 이 나라입니다. 무법이 자기들이 생각하는 것이 법이라고 생각하는 이 더불어당의 입법 폭주당, 그 앞에서 꿈쩍도 못하고 투쟁도 못하는 국민의 힘이라고 붙여놓은 힘은 그건 무슨 힘입니까? 네. 그러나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